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예, 저는 찬양전도사 김정화입니다. 우리 한빛 세계 선교 방송을 통해서 한 5, 6년 전에 제가 동영상을 몇 카트를 찍었는데 참으로 오랜만에 이 자리에 다시 섰습니다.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높여드리기를 소원하며 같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에 창세기 1장 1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니라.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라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내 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우리 찬양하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래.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This is my soul, my Savior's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This is my soul, my Savior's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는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요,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믿습니다, 아버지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예, 저는 찬양 사역을 하면서 본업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현대해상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것은 명동에 있는 그 명동 지역에 있고요. 제가 이제 상담을 많이 하는 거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답답하고 마음이 아픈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 주의 종 우리 목사님, 권사님, 예, 나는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야. 아유, 하나님께서 나는 다 치료해 주신다 그랬어. 하나님께 맡기지 뭐. 나는 지금 돈 없어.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가입하시기도 하지만 가입 안 하시는 우리 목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의외로. 그래서 이 방송이 특히 우리 목사님, 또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교회 다니신 분들이 많이들 방송을 보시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좀 보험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잠깐 드리고자 합니다. 아유, 왜 찬양하다가 무슨 갑자기 보험, 보험? 우리 생활에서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시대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니까 좀 부담이 되셔도 그냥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치료자가 되십니다. 여호와라파, 치료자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치료를 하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하십니까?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요? 의사입니다. 그러면 의사는 치료를 할 때 공짜로 그냥 무료로 할까요? 아닙니다. 의사들도 보험을 통해서 본인들이 혜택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의사의 손을 빌려서 하나님께서 치료를 하시지만 나는 적어도 보험을 통해서 가입해 놓은 상품이 있어야 내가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준비를 안 해놓으면 결국은 내 사비를 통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목사님들께서 말씀하실 때 성도님들한테 그러죠. 복 받으라고, 건강하시라고. 정작 본인 당신을 위해서는 준비해 놓으시기 없다면 그것처럼 밸런스가 안 맞는 것도 없겠죠.
주의 종이 목사님이 몸이 아파서 누워있으면 성도들은 부담을 갖걸요. 우리 주의 종이, 우리 목사님이 아프신데 어떡하지? 아, 예. 물론 십시일반 걷어서 목사님께 치료비는 드릴 수가 있겠죠. 목사님이 가장의 경제의 주체인데 그 가장 주체가 쓰러지고 아프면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자녀들까지도 경제적인 부담을 안게 됩니다. 내가 내 통장에 내가 1억이 있다면 보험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현금으로 치를 수 있는 돈이 있다면 안 하셔도 되세요. 하지만 우리는 요즘 먹고 살기도 힘든 이 시대에 통장에 과연 1억 원 고사하고 과연 1,000만 원 있는 목사님, 권사님, 집사님 얼마나 되실까요? 그래서 우리는 아파서 다쳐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떳떳하게 당당하게 내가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지극히 작은 보험 하나라도 준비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손 의료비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 이외에 종합보험 성격을 띈 상품 담보도 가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에서 해주는 건강검진 있잖아요. 건강보험. 그것도 급여와 비급여가 있습니다. 급여는 보장이 되지만 비급여는 내 사비로 낼 수밖에 없습니다. 실손의료비 좋죠. 실손의료비도 급여와 비급여가 있습니다. 역시 비급여는 내 사비에서 나가야 됩니다. 본인 부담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따로 종합적인 성격을 가진 보험 많이는 안 해도 한 개의 정도는 준비해 놓으실 필요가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험은 시대를 따라서 만들어집니다. 아, 나 예전에 가입해 놓은 게 있어. 맞아요. 그 시대는 그 상품이 가장 맞았기 때문에, 좋았기 때문에 그 시대에 맞는 상품이었어요. 그러나 20년, 30년이 흐른 지금 신의료 기술에 의한 담보를 보장해주는 상품이 없다면 무용지물입니다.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쉬운 예로 암에 진단이 되면 예전에는 수술하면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많으면 500만 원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로또라고 할 수 있는 담보가 나왔는데 5억에서 최대 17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암 집중 치료비 담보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예전의 상품을 고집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지금 내가 이렇게 로또 담보를 내가 갈아타야 할까요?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어쩔 수 없는 필수로 내가 바꿔야 되는 지금이라는 거죠. 예전에 그 시대에 그 상품이 좋았죠? 그리고 예전에는 70세, 80세까지였죠. 지금은 초고령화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우리는 90세, 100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거 이미 끝났는 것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TV에서 이런 광고 많이 하잖아요. 보험 클리닉, 그리고 보장 분석 받아보라고, upselling 시키라고, 없던 보험료 만들고 있던 보험료 필요 없으니까 없애고. 이게 보험회사를 돈 배불리게 하기 위해서 게 아닙니다. 설계사도 돈 벌게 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어쩔 수 없는 필수기 때문에 갈아타시라는 거예요. 예. 지금은 우리가 옛날 시대에 사용했던 삐삐 쓰겠습니까? 안 씁니다. 왜? 지금 5G라고 좋은 핸드폰이 나왔는데 안 쓰지 않습니까? 옛날에 대우차 얼마나 좋았습니까? 300만 원짜리 대우차, 국민차. 근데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 지금 시대에 맞는 차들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시대에 차를 사용하는 것처럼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보험은 갈아엎으시고 과감하게 내가 건강할 때 지금 시대의 흐름에 맞는 이 상품으로 갈아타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셀프 담보라 그래서요. 간병인 이 상품이 지금 이 담보가 엄청난 핫 이슈를 이루고 있거든요. 내가 아플 때, 내가 다칠 때, 움직이지 못할 때 누군가가 간병이 필요하다면 긴병에 효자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내가 한 달을 누워있을 때 과연 누가 얼마나 나를 와서 해줄까요? 간병을? 못 해줍니다. 내 자식은 자식대로 바쁘죠. 아내는 아내대로 바쁘죠. 나를. 그러나 간병인 이 담보를 하나 넣어놓으면 내가 180일간을 하루에 15만 원, 20만 원 간병비를 내면서 떳떳하게 내가 돈을 벌면서 나는 간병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요즘 새로운 질병이 간병이란 질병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거는 셀프 담보입니다. 특히 혼자 살고 계시다면 이런 담보는 반드시 준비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처음에 많은 거를 지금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간간히 이런 시간을 통해서 왜 보험이 지금 이 시대에 어떤 담보가 필요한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이것도 은혜라 생각하시고, 아, 그래도 우리 찬양전도사 김정화, 예, 현대해상 플래너 김정화를 통해서 보험에 대한 좋은 정보를 얻는다 생각을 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기존에 가입하시고 계신 상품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좋은 담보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은혜롭게 같이 우리 아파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 시대를 지혜롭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찬양하는 플래너 현대해상의 김정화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마지막 세대에 사는 우리들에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주여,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권능을 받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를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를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를 일어나 달려가리라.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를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주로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